일 번. 토벌, 토벌의 나비 효과. 토벌의 나비 효과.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일단은, 어, 토벌의 나비 효과. 토벌이, 당장 이제 토벌, 토벌로 얻는, 얻는 이제 보상. 뭐가 있어요? 일 번 은화, 이 번 스톤, 어? 또 뭐 있어요? 삼 번, 삼 번 주화, 사 번 광원석 조각. 네. 요, 이게 있죠, 그죠? 이 정도 받을 수 있잖아요? 은화, 스톤, 주화, 광원석 조각, 오 번 지식. 아, 파편, 파편이라고 할까요? 네. 그리고 지식, 지식으로 인한 투력 상승. 이게 지금 굉장히, 아, 저는, 저는 거반 하나 먹었어요. 먹었어요. 네, 두 개, 두 개 장 천 넘기면서. 그래서 엉뚱하게, 네, 이 일 맡긴 가색형 계정서 나옴. 네, 두 개 장 천 넘겼는데, 엉뚱하게 가색형 계정에서 저기다. 아, 한 이 일 맡기셨는데, 음, 그럼요. 토벌이 진짜 많이 오릅니다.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많이 돌리는 게 중요하냐고요? 많이 돌리, 우두머리는 마이너스 오백 정도 돌리시면 돼요. 제가 그렇게 올렸어요. 잠깐만요. 이거 정리만 해놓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보스템이요. 샤카트로 다섯 개 뽑았습니다. 두 개는 시청자, 한 개는 시청자분이 주셨고, 하나는 제가 샀어요, 매니아에서. 어, 세명이 어서 hi. 똥꼬집, 진짜 똥꼬집이죠, 그게. 네. 자, 자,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를. 네. 자, 은하, 이, 토벌로 얻는 보상. 네, 나비 효과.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자, 토벌의 나비, 나비 효과라고 하는데, 얻는 보상이 뭐가 있어요? 은하, 일 번 은하를 얻을 수 있고, 이 번 스톤, 삼 번 주화, 그리고 사 번은 이제 광원석 파편, 지식. 자, 제가, 저는, 저는 참고로, 저는, 이, 여기서 광원석 파편을 모아가지고, 심연 광원석을 네 개를 다 맞췄어요. 그 팩, 그, 과금으로 맞춘 것보다, 여기서 뽑아 쓴 게 훨씬 많고요. 그 지식으로 올라간 투력 상승. 아까 전 시청자분이 물어보셨죠. 칠백에서 천 지식이 되면은, 칠백에서 천 지식이 되면은, 이제, 얼마나 오르냐? 이백이 넘게 올라요, 전투력이. 기본적으로 그, 각각 이제 뭐 우라카라든지 공격 방어로 올라간 투력이 있잖아요. 그런 투력을 제외하고, 이제 뭐 추가 투력, 예를 들면은, 뭐, 여기서 올라가는 우두머리 지식, 여기, 이걸, 이걸 떠나서 여기 있는 보상들, 여기서 올라가는 또 체력, 이걸 떠나서 여기 또 보면은 페리드에 올라가는 뭐 공격력이라든지, 이런 공격력이 올라간다든지, 이런 거 합치면은 한 삼백 올리면 한 이백 정도 올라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전투력, 장비는 진짜 좋은데 전투력 육천이백이다. 왜 이렇게 낮지? 그럼 지식 육백이야. 근데, 근데 그 사람들 얼마나 낮으면, 낮냐면은 나는 올보스인데 일 보스보다 낮을 수 있어요. 투력이, 그 지식이 딸리면은.
아까 전 한 시청자분이 일 보스인데 남작이에요. 자작이에요. 그런데 어떤 분은 풀보스인데 자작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식 차이가 심하다는 거고, 은화, 예를 들어서 은화. 은화가 지금 예를 뭐 쉽게 설명을 좀 해볼까요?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받는 거 아니겠지만은 토벌 가면은 은화를 얼마 받을 수 있어요? 빨간 코가 한 판 정도 얼마 주나? 이게 지금 두 배 이벤트잖아. 두 배 이벤트가 이 정도 주니까 뭐 보통 마이너스 오백 정도 돌린다고 치면 이 정도. 그럼 한 구만 원. 근데 낮은 거 돌린다고 치고 예를 들어서 뭐 평균적으로 치면 한 팔만, 칠, 팔만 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일 번. 네, 은화는 칠에서 팔만 원. 왜냐, 자작급이 돌린다고 치면은. 왜냐면은 뒤에 가면은 빨코는 많이, 많이 주지만 뒤에 있는 뭐 모글리스나 페리든 적게 주니까 칠, 팔만 원. 자, 스톤. 스톤은 뭐 랜덤인데, 랜덤이죠. 랜덤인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최상급 스톤도 주지만 보시면은 보상에 올 최상급 스톤 세 개까지 줘요. 높은 거는. 그죠? 최상급 스톤 세 개면 돈이 얼마냐면은 백팔십만 이백만 원이에요. 이거, 이거만 해도. 이거만 해도 이백만 원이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판당 무조건 아이템을 줘요. 장비나, 장비나 또는 이제 보석도 주지만은 장비나 이런 아이템을 주죠. 거기서 올라가는 흑정 레벨 올라가는 거. 그도 엄청 주고. 그리고 쉽게 그 스톤 랜덤이지만은 이 큰, 이 생각보다, 생각보다, 네, 랜덤인데 생각보다 재화가 크다. 음. 자, 근데 이제 삼 번 주화. 주화는, 예, 주화는 뭐 이런, 이렇게 생각들 하시거든요. 이거 뽑아봤자 심연템, 심연템도 안 나오는데, 뭐 신화템도 안 나오는데, 뭐 그냥, 아, 심연, 신화템 안 나오는데, 뭐 뽑아서 뭐 하냐. 네, 이 주화를 다 뽑아서 팔아봐요. 이게 얼만가. 그러니까 그거를 흑정 먹이지 말고 팔아보세요. 뽑지, 그걸 먹이지 마. 팔어. 보라색 전, 전설을 다 팔아봐요. 한 인맨 참 오천만 원씩 벌어요. 주화를 팔면. 아니, 주화를 뽑아서 아이템을 팔면 되잖아요, 상점에. 상점에 팔라고, 상점에. 거래소가 아니라. 상점에 제가 어제 대충 스크린샷 보여드린 거 기억 안 나시나 본데, 제가 어제 삼백 개인가 팔았던 스크린샷이 있는데, 잠시만요. 자, 어제 제가 팔았던 스크린샷 첨부를 해드리면은, 자, 이거 보라색이랑 노란색만 합쳐서 삼백팔 개 판 거예요, 보조무기. 삼백팔 개 보조무기랑 노란색과 보라색만 합쳐서 판 게 삼천오백구십만 원이에요. 이게. 음. 그쵸. 이 정도가, 이 정도가 팔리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은화를 계산을 하, 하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토벌권이 비싸니까 안 돌린다는 마인드가 많은데, 이걸 뽑아서 팔면은 엄청 비싼 거예요. 중요한 건 신화템은 안 판 거야, 저게. 신화템도, 신화템은 이제 무기는 백이십만 원씩 하잖아. 그래서 판, 판다고 치고, 광원석 파편 말할 게 있나요? 광원석 파편. 말할 것도 없죠, 광원석 파편은. 광원석 파편은 말할 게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진짜 운빨인데 심연 광원석이 나오냐 안 나오냐 차이가 심하니까, 뭐 투력선수 다 얘기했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문제.
토벌권이 너무 비싸요. 예. 네, 이거, 이거, 뭐, 뭐, 오만, 오만 원인데 사야 하나요? 어, 아, 어, 신화무기 이백칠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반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재화만 보는 거니까. 만약에 사야 되나요? 이게 이런 걸 물어본단 말이에요. 장당 오만 원이죠. 네, 장당. 그러면은 한 판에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인 거잖아요. 한 판당 십오만 원 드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은하가 그 사람들이 <laughs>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십오만 원 드는데 한 판에 팔만 원밖에 안 벌리니까 이거 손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주화를 뽑아서 판다는 생각 안 하죠. 그리고 무조건 지식, 이 투력은 당연히 올, 이 오르는 부분도 생각을 안 하고, 주화 뽑아서 파는 거, 스톤 나오는 거, 그리고 이제 광원석 파편 나와서 나오는 거 전부 계산하면 무조건 이득인데, 그래도 당장 이 은하만 보니까 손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은하만 생각을 하면 토벌권 비싸게 사가지고 주화 뽑아서, 뽑아서 전부 다 상점에 팔고, 상점에 팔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마을 상점에 팔라는 말입니다. 마을 상점 가셔가지고 이런 무기들 팔면 얼마예요? 이백칠십만 원, 이백칠십만 원. 뭐 노란색 이런 거 지금 파란 약세 이런 거는 뭐 얼마나 하겠지만은, 어, 이런 거 파, 이런 거 뭐 투구 팔아버리면 백육십만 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재화로만 계산을 해도 무조건 이득이에요. 재화로만 계산을 해도. 그런데 거기에다가 재화로만 해도 이득인데 일반적으로 지식 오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칠백에서 지식이 칠백, 칠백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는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우두머리 지식을. 이게 칠백에서 천, 칠백인 사람이 전투력이 만약 육천이백이면 천인 사람은 이제 육천사백이 넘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비싸더라도 토벌권은 살려, 그러니까 평소에 지금처럼 두 배 이벤트가 아니라도 무조건 사서 돌리는 게 이득이에요. 그리고 기회비용이란 게 있잖아요. 샤카트를 뽑아서 이제 요, 요즘에 저도 엊그제 먹었지만 뭐, 그리고 펫도 나오죠. 샤카트를 뽑으면 뭐가 나오냐면은 샤카트에 가면 또 배열이란 게 있어요. 배열. 배열에 보시면 황금 조각상 많이 나와요. 은하도 많이 수급돼 이게. 그리고 의, 그 반려동물. 요즘 반려동물 이거 오 세대 나와가지고 핫하잖아요. 이거 팔면은 천육백만 원, 천사백만 원 벌리죠. 수수료 떼고. 그리고 뭐 이런 빨코 크자카 주무기 상자는 뭐 종종 나오고, 그리고 보스템도 나올 수 있고. 그러니까 너무 이 토벌을 계산하실, 토벌을 계산하실 때 본인들이 어, 당장 내가 십오만 원이 드는데 칠, 팔만 원밖에 안 벌리네? 은하가 안 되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 검사는 필드에 사냥 하나도 안 돌리고 그냥 토벌권만 사가지고 토벌만 돌려도 이득인 게임이에요. 은하가 모자라면 <laughs> 뽑아서 팔아요. 자, 그리고 과금러들은 주화가 많으면 불릴 수가 있어요. 네. 과금러들. 네. 과금러들은 주화가 많아야지 은하를 수급을 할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에이에서 수급 은하를 땡기든지, 뭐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경우의 수가 있지. 그리고 요즘 보면은 어제부터 뭐 말씀드린 건데 거래소에 보면은 시골석 같은 경우는 지금 진 뭐 진 그루닐 장갑 이런 거 팔려요.
한두 개밖에 없어서. 근데 토벌 안 돌리시고 주화 없는 사람들은 이런 경우의 수가 아예 없는 겁니다. 본인들이 이 게임 안에서 불릴 수 있는 가장 큰 요소, 그러니까 투력도 올릴 수 있고 이 게임 안에서 내가 열, 열심히 노력을 해서 가장, 그러니까 내가 하루 종일 사냥 돌려놓고 마을에 가서 왔다 갔다 비우고 사냥 돌려서 마을에 왔다 갔다 비우고 저녁에 눈팅할 때 남해하고 이게, 이게 노력을 하는 게 아니에요. 머리를 못 쓰는 거지. 그거는 무조건 토벌을 돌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걸, 그걸 이용해가지고 그걸 중심으로 불려 나가는 것. 그게 이제 좀 진짜 중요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금러들도 내가 은화를, 지금처럼 악셀을 사고 싶은데 은화가 없어. 어떻게 땡길 거야? 패키지 지를 거야? 그러면은 뭐 딴 데서 오만 원인데 십만 원, 이십만 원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냥 뭐 판매하는 건 본인 마음이에요. 사실상 흑정령, 그렇죠. 근데 반대로 생각을 또 하나 해볼게요. 판다고 생각을 했는데 흑정령 레벨 올라가는 것도 생각을 해야죠. 만약에 먹인다면. 그러니까 가장 큰 착오가, 다시 한번 설명 이거예요. 내가 한 판 도는데 십오만 원, 십칠만 원이 드는데 나한테 당장 들어오는 은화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이득이 아니니까 별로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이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뭐 제 방송에도 고수들이 굉장히 많고 특히나 제 말, 제 방송을 통해서 또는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을 통해서 토벌, 토벌로 투력을 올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이득이니까 돌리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두 배 이벤트니까 더더욱 열심히 하셔야 되고, 아시겠죠? 오케이? 음.